하실 말씀이 제일 많으실 건데 입을 꼭 다물고 오늘 수란 몇 개 만들었어요?
그 저 아직 그거는 아쉬웠던 게 공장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21개 만들었어요.
21개.
그런 게 좀 공간이 많이 저희들도 도서관 주고 다 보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또 다른 분야에서 좀 원장님들이랑 더 재밌겠다 이런 생각했어요.
기억하고 있죠? 보통 우리가 저걸 수란을 몇 개를 만들었는지를 기억 못해요. 근데 다 개념적으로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우미란 작가 같은 경우에는 나무의 흔적들을 실존적이고 의미적으로 남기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본인이 되게 관찰력이 뛰어나서 어디 어디를 가면 그 갔던 것에 대한 아주, 아주 그 작은 흔적까지 다 관찰하는 작가예요.
저도요? 아니, 홍콩 아트갤러리 내년에 기획을 할 거예요. 귀농하려고요.
그래서 굉장히 관찰력이 뛰어나고 그 프로세스와 과정들이 작품 안에 다 담기는 작가여서 어떻게 보면은 나무가 곧 자신이고 이 자신이 된 파편화된 흔적들이 다양한 색감들로 좀 이렇게 전이가 되는 작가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해야 돼요? 홍콩 아트갤러리 1월달에 있고 3월달에 있는데 그래서 다른 분을 한번 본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오죽하면은 우미란 작가를 가볍게 이렇게 보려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라는 중제목을 사용했는데 본인 작업이 요번에 이 경험 속에서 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조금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그 글 써주신 것처럼 제가 너무 작업에 대해서 좀 너무 무겁게 다가갔다라는 생각이 좀 들던 찰나에 새로운 곳에 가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그 관계 속에서의 어떤 새로운 균형이나 리듬감 같은 걸 좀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침에 보통 제가 먼저 일어나요. 그 다음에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으면 만욱 작가님이 문을 열고 나오고, 네, 거의 매일 나오고, 그 다음에 선우 작가님이 좀 조용하다 싶으면 이제 이불 개고 요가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각자 떠납니다.
거의 매일 똑같은 광경인가 봐요. 습관처럼. <laughs>
떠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커피를 한 잔 하러 가거나 동네 구경을 하고, 이제 저녁에 이제 또 요리를 하고 이제 세팅해 주시고 설거지를 해주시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게 맞아 들어가면서 어떤 그런 균형이 생기더라고요.
그 약간 14일 무슨 레지던시 협업 프로젝트처럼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됐네요.
예. 그러니까 누가 뭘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자연스럽게 <laughs> 제가 프라이팬에 웍질을 하고 있고, 옆에서 두리두리두리거리면 이제 아, 이거 해주세요. 알아서 이제 끝날 때쯤 되면 알아서 탁탁탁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니까 이제 관계 속에서 뭔가 새로운 리듬 찾은 게 좀 재밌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작업에는 어떻게 도움이 됐어요?
아니, 물을 뻗는데 엄청 빨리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떤 존재라는 어떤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갔는데, 이제 최근에 작년부터 균형, 밸런스라는 어떤 그런 개념을 좀 새로 받아들이면서, 아, 이 존재들 속에서의 어떤 균형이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하던 찰나에 residency 가게 돼서, 근데 이제 그 관계 속에서도 균형을 찾은 거죠.
네. 그 어떻게 보면은, 네.
관계 속에서도 이제 균형을 만들 수 있다, 찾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콩고물이 갑자기
너무나 관찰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절대로 벗어나지 않아요. 자기가 나무 껍데기를 보면 그 껍데기에 끝까지 들어가는 작가예요. 그럼 그건 뭐냐면 내가 내 안으로 확 들어가는 작가인 거예요. 그럼 이게 뭐냐면 실존이라고 하는 게 내가 왜 존재하는가라는 나라고 하는 이 개인의 형태로만 남겨지게 되거든요.
예술 중에 공부하면서 실천하면서 공부하는 그런 맞아, 공부한다고
근데 그게 이제 점차 개인과 개인, 개인과 개인 사이의 어떤 관계와 거리 이런 걸로 이제 넓어지게 되면서 이제 균형이라고 하는 밸런스에 관심이 있는 찰나에 보고 지원을 한 거죠.
타고나야 되는 게 문제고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작업의 결과로 연결이 되면서 너와 나, 우리라고 하는 개념으로까지 확장이 되는 약간 그런 작업의 느낌인 것 같아요.
이번에 대표에서 이 교수는 애들이랑 통신하면서 인터넷 조금 많아지고 그래서 대표에서 우리가 크리티컬 하는 좀 되게 더 깊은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사람들이
그럼 작가님이 제일 먼저 제가 이 residency 얘기 들을 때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시 residency 이번 요거를 제목을 삶일 뿐일 삶 이로 하면 어떨까요? 삶일 뿐인이 아니라 삶일 뿐일 삶.
이로도 그렇고
근데 왜 그렇게 일이라고 하는 말, 그러니까 그러니까 삶이 오로지 삶이다가 아니라 삶조차도 그냥 예술과 우리의 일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풀어낸 이유가 있었어요.
이 술만큼 진짜 이 예술가로서 영혼이 사람은 사람을 보고 그냥
그죠. 이게 매일 저희 세 명이 작업하는 스타일이나 이런 걸 보긴 한데 새롭기도 하고 기존의 방식을 쓰기도 하고 하지만 결국 돌아가서 작업을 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삶일 뿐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residency도 삶의 일부의 하나다, 과정이다.
큰 의미를 두고 싶지 않아서 오히려 삶 그대로.
굉장히 가볍게.
예, 예.
예. 지금 혹시 이따가 이 아티스트 토크 끝나고 다 뭘 들여다보시면 되냐면 여기 벽면에요. 작가들이 일정표 같은 거를 붙여놨어요. 예. 근데 저기 보면 날짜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 금, 토, 일, 월, 화, 수, 저 뭐예요?
이거는 이것도 제가 적은 거긴 한데 악필이라서 좀 이게 매일매일 저희가 뭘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오늘은 이제 남은 재료로 뭘 먹을 것인가.
예. 예.
오늘은 고기 요만큼 먹자. 오늘은 계란을 먹자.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오이, 양상추는 그어져 있고 근데 계란이 제일 많네요.
이제 장 보고 장 보는 날은 또 장 보는 날 적고, 그다음 월요일 같은 경우는 체육의 날이라서 또 다 닫아요. 그러면 그날 이제
아, 예.
그 마을에 가면
비축할 것도 비축해놓고 이런 일정.
저 프리는 뭐예요, 그러면?
예?
일요일 프리 저거 뭐예요, 그때?
아니 마을이 있어.
아, 이거요?
네.
그래서 가게를 다 네.
아, 이거는 이제 떠나는 날 자유.
아.
왜냐면 아니요, 맞아요. 예. 남은 재료 볶음밥으로 해먹고,
기억이 안 나요.
남은 재료 볶음밥.
그 다음에 목요일 날 시내로 후쿠오카로 이제 가서 미술 관광하고 외식하고, 이제 금요일 날 한국행 자유.
되게 잘 보면 작가님, 그러니까 저희 셋 중에 술을 하시는 분이 작가님이 유일하거든요.
네.
본인이 먹은 술을 다 써놨어. 근데 술이 자꾸 없어지니까 나숙취.
술 한 병이 남은 거예요. 한 캔 남고 막 이걸 막 이렇게 체크하면서 먹고 그랬었어요.
우리 어렸을 때는 왜 저렇게 시간대별로 우리는 뭐라고 뭐라고 계획표가 있었는데 계획표가 없는 삶을 좀 살고 있다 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무계획이 계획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무계획이 의미를 만든다라고 했잖아요. 그런 것들이 결국은 예술이 우리 삶에 젖을게 만든다고 하는데 사실 여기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우리를 압도하는 굉장히 괴기한 인간의 얼굴을 갖고 있는 우리 인물상과 핑크색 인물상과 만났는데 만욱 작가님인데 만욱 작가님 본명 아시는 분 있으세요 혹시? 여기? 본명이
분명히요?
네.
<laughs> 저는 분명히 박경화요.
네.
평범한,
네, 근데 이 박경화라는 이름을 굳이 만욱이라고 지은 이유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저는 비전공자고, 그리고 다른 이제 회사를 좀 다니다가 작업을 사실 작가를 해야지라고 해서 작업을 한 게 아니고 그냥 그림이 좀 재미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막 시작을 했다가 어떻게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작가의 길을 이제 가게 되면서 이름을 본명을 쓰면 제가 학습화되고 되게 사회화된 저의 모습으로 계속 작업을 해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벗어 던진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기호만 남아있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무언가가 돼서 자유롭게 활동하고 싶어서 이름을 지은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름의 뜻은 없어요. 그냥 좀 사회화 안 되고 학습화 안 되어 있고 아무런 규정이 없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름을 지은 거예요.
근데 원래 no rule, 그러니까 룰이 없는 사회 속에서의 어떤 인간형.
네.
그래서 보면 이 만욱 작가님 작품에는 성이라고 하는 걸 좀 느끼기가 어려워요. 말 그대로 이 젠더나 이 사회적 성이나 아니면 그 생물학적 성이라고 하는 sexuality에 대한 부분을 최대한 배제하고 약간 여자같이 생긴 수염 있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리는데 이번에 유달리 좀 자화상에 좀 집중하려고 하셨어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자화상으로 들어갔는지에 대한 부분도 궁금해요. 예.
제가 residency를 가면서 사실은 그냥 제가 그냥 좀 새로운 환경에서 작업을 할 시간이 좀 필요했어요. 그래갖고 아는 이제 선생님이 알려주셔서 이래서 지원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진짜 이게 그러니까 대부분의 residency 제가 갔던 데는 작업실 공간이 이만큼이면 이게 간이 침대가 놓고, 그러니까 잠자고 먹고 이런 거는 그냥 부수적인 거였지 거의 메인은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계속 작업만 해야 되고 결과물을 내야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갔는데 그냥 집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되고 뭘 펼쳐놓고 할 수도 없을 것 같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가만히 맨날 끼니라던가 아니면 빨래를 널고 빨래를 오늘은 비가 오니까 빨래를 안에 넣어야 돼. 다시 밖으로 뺐다가 막 이런 그런 계속 일상생활을 해나가면서 잊고 있던 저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주로 작업을 저와 사회 구조에 있는 어떤 그 비인간들하고의 관계에 대한 작업들을 하고 있고, 저도 항상 늘 내면보다는 약간 그 외부적인 그런 저 인간성한테 워낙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런 뭐 기계라던가 아니면 기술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동물, 식물, 무언가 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무언가 그런 구조들이 인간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약간 그런 데 관심을 늘 쏟다가
이종의 어떤 것들에 대해서.
그러다가 딱 거기 갔는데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오히려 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고 그 마을 자체가 약간 저 어렸을 때 그 80년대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아직 그 일본에서 막 변화가 이루어진 마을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 어렸을 때 저희 그 국민체조 그런 음악이요. 그 아침에 계속 확성기로 나와요.
아까 월요일 날도 체육의 날이라는 말 하시더라고.
예, 예, 그런 게 있고, 좀, 어렸을 때 생각이 또 나면서, 아, 어렸을 때 난 제가 이랬지.
예.
약간 그러면서 그 박경화라는 <laughs> 그 존재는 이미 성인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회화가 되어 있었지만 80년대에 저는 아직 좀 덜 성숙한 어린이의 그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때 제가 느꼈던 감각들이 조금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엔 좀 그냥 나에 대한 작업을 좀 해보자. 그래서 좀 더 본능적이고 조금 더 원초적이고 좀 더 덜 된 약간 좀 그냥 감각에 의지한 작업들을 좀 많이 했어요.
순수 동기에 좀 입각한 작업들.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여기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작가들, 저도 처음에 저한테 글이라고 하는 게 던져지면 그 시스템과 세계관을 맞게 보고 그다음에 이 작가를 파고 들어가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거예요? 먼저 먹는 영상 있는 거 하나 딱 던져주고 셋이 서 있는 사진 하나 주고 그러면서 글을 쓰래요. 그 작가님들이 이런 작업을 했다. 뭘까? 저도 그래서 뭐냐면 residency에 동참한 느낌이었어요. 이게 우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가져야 되는 하나의 형식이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되기, 무엇인가의 결과, 그 결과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진 나 자신의 욕망과 인정, 그런 것으로 결국 나를 사회화시켜버리는데 그것을 모두 깨고 굉장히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 후원해 주셨던 대표님의 어떤 그 아이디어나 생각들이 순수 동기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의 결과물이 이런 식으로 온 것 같고, 저는 궁금한 건 뭐냐면은 그 다음에도 계속 2회, 3회도 지속하실 생각이시죠?
네, 계속.
그러면 혹시 이거에 대한 홍보나 이런 것들은 어디 가서 볼 수 있나요? 여기 왜냐면 지금 작가님들이 많이 와 계시는데.